그래서 오늘은 러닝 전에 먼저 근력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러닝을 하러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러닝 전 활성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거의 뭐 엉덩이와 하체 위주의 운동인 것 같거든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약간 땀이 나네요. 체온을 올리고 나가라는 뜻인. 과연? 아이 뭐야. 이 정도면 아직 안 춥다. 이 정도면 좀 시원해요. 사람들은 다 패딩을 입고 다니긴 하네요. 저도 약간 쌀쌀한 것 같긴 한데 몸을 좀 시원하게 땀나게 풀고 왔더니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상쾌합니다. 쌀쌀하니. <laughs> 양성훈련 30분 하고 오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일요일날 1시간 뛰었는데 30분 뛴다고 생각하니까 엄청 짧게 느껴지네요. 네, 30분 뛰고 왔습니다. 한 6분 24초 페이스로 뛰었고 초반에 페이스를 너무 빠르게 뛰어가지고 뒤에 살짝 지치긴 했지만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입하고 코가 엄청 빨리 마르더라고요. 네, 즐겁게 잘 뛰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달리기도 끝! 30분 기초 체력 양성 훈련입니다. 심박수가 너무 빠른가 봐요. 그래서 자꾸 한계치로 이렇게 측정이 돼요. 오늘은 좀 심박수 체크를 잘 하면서 너무 빠르지 않게, 무리하지 않게 뛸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막이를 입고 나왔는데 약간 좀 더운 것 같아가지고 일단 벗었습니다. 네, 오늘도 기분 좋게 30분 뛰고 왔습니다. 앞으로 안 춥고 뛸 수 있는 날이 더 많길. 근데 겨울은 또 추워야 제맛인데. <laughs> 오늘 뛰면서 느낀 거는 심박수가 잘 조절이 안 돼요. 어제보다 오늘이 더 심박수가 더 빨랐던 것 같습니다. 남은 일상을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니 진짜 신기하게 어? 이 가민이
과자 줄까?
안 먹어.
딸기 맛이야.
아 싫다고. 가민이 오늘은 뛰지 말고 코어 안정성 운동만 하래. 오늘 날씨 좋아가지고 좀 뛰고 싶었는데 아 진짜.
나는 이따 뛸 건데.
오, 저 사람 운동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 뭔지 아시는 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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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뒤에 고양이가 알고 있대. 고양아, 너 알고 있어?
<laughs> 뭐 하는 무슨 컨셉이야?
너 어떻게 알고 있어? 정답, 정답! 저요, 저요, 저요. 그것은 바로 저를 이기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보다 더 빨라지고 싶어서 저 사람은 계속 <laughs> 계속 끊임없이 뛰고 있습니다. 맞지?
뭐 이상한 소리해.
너 나 이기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
아니야.
그럼 무엇을 위해 운동하고 있어?
아니야.
그냥 건강?
건강.
오. 하지만 속뜻은 나를 이기고 싶어서, 저를 이기고 싶어서, 제가 자기보다 빠르니까 자존심 상해가지고 계속 뛰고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코어 안정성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휘감자야.
안 먹어. 하!
왜? 하나 먹고 해.
첫 번째, 필라테스 푸시업. 아, 나 푸시업을 못하는데 왜 자꾸 푸시업 시켜?
빨리 합니다. 자, 하나 하면 내려가고, 둘 하면 올라오고. 자, 하나.
하지 마.
하나.
하지 말라고.
안 해, 안 해, 안 해. 볼트네 치즈 과자.
그만 먹어. 과자 몇 개째 먹는 거야?
맛만 보고 있어, 맛만.
왜 다 뜯어놔, 그렇게.
맛있다.
다 먹지 마라. 나.
응? 치즈 과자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는데, 이거?
그거랑 먹어.
아니야.
우유 같은 거. 두유.
아, 살짝 안 돼. 엄청 맛있어.
뭐야, 이게 운동이 된다고?
알려줘?
이거 어디가 운동이 되는데, 여기?
허벅지 안쪽.
그치, 너 운동하기 전에 코어를 단련시켜야 돼.
똥 내려.
아! 왜 그래, 진짜?
나 방에서 똥 싼다.
아, 과자 3개 먹고 똥 싸고 뭐 하는 거야?
과자 맛만 봤다니까.
그래서 총 2번 더 반복하면 됩니다. 2번 반복하고 올게요. 이제 라스트 한 번 남았습니다. 하체 운동보다는 덜 힘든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우리 운동 완료! 예!
벌써 다 했어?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이거? 원래 빨리 끝나.
뭐야?
하기가 귀찮아서 그렇지. 오늘의 운동을 끝냈습니다. 저는 이제 더 강해졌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뛸 때 코어가 더 단단해져가지고 더 빨리 그리고 더 안 힘들게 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생산적인 운동을 했다고 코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쨌든 오늘 운동도 끝! 오늘 몇 킬로 뛸 거야?
5km.
5킬로? 왜 뛰는 거야?
응. 그냥 건강을 위해서.
오, 헬시.
헬시.
오, 애플워치.
응.
좋아?
가자.
잘 뛰어.
응.
잘 뛰어.
어, 가.
바이.
응.
시원하다. 시원해. 안녕하세요. 오, 구름이 아주 예쁘네. 6분 50초 페이스로 또 기초 체력 양성을 합니다. 36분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오늘도 잘 달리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갑자기 할머니 생각이 나네요. 저희 외할머니가 빨간 장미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아, 너무 시원하게 뛰었습니다. 어제 휴식을 잘 취해서 그런지 오늘 달리기가 좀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근력 운동을 아직 3번밖에 수행하지 않았지만 그 근력 운동의 효과가 있는지 뭔가 <laughs> 너무 깝치나? 뭔가 이렇게 코어로 달리는 그런 기분? 그리고 뭔가 허벅지로 이렇게 딱 다리를 내디딜 때 근육이 느껴진달까? <laughs> 그리고 뭔가 엉덩이 그 둔근의 힘으로 딱 달리는 그런 기분으로 한번 달려봤어요. 진짜 저의 근육들이 그렇게 일을 했는지 아니면 제가 <laughs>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그렇게 근육을 써야겠다 생각하고 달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기분으로 한번 달려봤다. 너무 예쁘죠? 꽃길로 지나가 보고 있습니다. 저 멀리 아이들도 소풍이 오고 너무 아름다운 가을이네요. <laughs> 최고 기록은 6분 16초입니다. 저는 진짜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이런 페이스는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게 진짜 꾸준히 노력하면은 되는구나를 또 느꼈습니다. 오늘 아, 나 또 더 성장할 수 있구나 그런 가능성을 또 믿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도 안 힘들었어.
아, 뽕 까지 마. 빨리 씻어.
진짜야.
어, 빨리. 밥 먹어.
나 안 힘들었어.
이제 밥 먹어야 돼.
나 진짜 안 힘들었다니까? 너 지금 부러워서 그러지?
아니야.
부러워서 그러잖아. 부러워서 그러지? 내가 빨라져가지고.
아, 야, 야, 시끄러.
아무리 노력해봐라. 내가 너를 맨날 이기지? 넌 절대로 나를 못 이길 거다.
시끄러. 아, 시끄러워. 빨리 가.
아, 오늘은 드디어 스프린트 훈련을 하는 날입니다. 처음 해봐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제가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네, 하라는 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워밍업하고 스프린트 훈련 두 바퀴 하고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마무리까지 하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저 강아지 또 만났네. 귀염둥이 강아지. 네, 날씨가 막 급격하게 추워져가지고 방한용품을 빨리 사고 싶다 해가지고 막 이것저것 검색해보는 중인데 실패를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laughs> 엄청 검색만 하고 아직까지 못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요가를 아침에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몸이 근육이 아주 쭉쭉 늘어나 있는 상태고, 강아지들이 밖에서 산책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런 기분이에요. 이 길만 오면 <laughs> 기분이 너무 좋고 너무너무 상쾌해요. 내가 꼬리가 있다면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싶은 그런 기분입니다. 15분 정도 워밍업을 하고 중랑천에 있는 작은 트랙에서 스프린트 훈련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맑네요. 맑아요. 좋아 좋아. 15분 워밍업 했고 15초에 엄청 빠른 달리기를 한 뒤에 그 다음에 3분 휴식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찾아보니까 이 3분 휴식 동안 진짜 가만히 휴식하래요. 근데 추우니까 이게 가만히 있으면 추울 수 있으니까 지금 저 살살 좀 빠른 걷기로 3분을 채우고 또 15분 빨리 달리고, 이것을 하는 목적은 뭔가 무산소 운동? 그리고 뭐라더라? 스피드 훈련? 뭐 이런 거라고 하는데 일단 저는 처음 해보는 거니까 어떤 건지 오늘은 간만 익혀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15초 한 100m 조금 안 되는 그런 거리인 것 같네. 3분의 시간이 또 돌아왔거든요. 15초 전력 질주가 이렇게 힘든 거였다니. 와, 너무 힘든데? 이게 뭐지? 아, 힘들어. 스프린트 훈련을 늦게 시킨 이유가 있었네. 이거 많이 힘드네. 그리고 이제 찬찬히 쿨 다운 해보겠습니다. 아니, 다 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근데 이게 제가 최대 속력으로 뛰어도 페이스가 4, 405? 뭐 요 정도거든요? 근데 어떻게 마라톤 42.19 하시는 분들은, 풀코스 뛰시는 분들은 평균 페이스가 내가 최대한 빠르게 뛴 속도보다 더 빠르다는 거잖아. 아닌가? 그거 어떻게 뛰는 거지? <laughs> 아, 근데 날은 따뜻해요.
아니, 어제도 가민 코치가 스프린트 훈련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스프린트 훈련을 연속으로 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어제는 과감하게 쉼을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도 이제 달려야지 하고 나왔는데 원래 오늘 훈련은 그냥 러닝이었어요. 45분 러닝 이거였는데 이 가민 코치가 어제 스프린트 훈련을 안 했으니까 또 스프린트 훈련을 또 하라는 거예요. 근데 전 스프린트 훈련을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냥 제 마음대로 5km 러닝만 할 겁니다. <laughs> 어쩔 수 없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 학교 다닐 때 보면 꼭 그런 애들 있죠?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안 하는 애들. 그게 바로 저예요. 1호 31, 1km 최고기록 549. 너무 힘들고 너무 힘들다. 오늘은 5km 뛰었고 페이스가 614예요. 614. 제가 이번 주 주말에 10km를 뛸 예정입니다. 처음으로 옆구리가 아프다라는, 여기 오른쪽 옆구리가 아프다, 약간 쿡쿡 찌른다 라는 그런 통증을 처음 느껴봤습니다. 뛰면서. 그래서 이거는 아주 아주 무리한 오버페이스였다를 깨달으면서, 오늘 뭔가 턱선이 엄청 갸름해 보여가지고 <laughs> 너무 귀여운 아이들. 돗자리 너무 귀여워. 물병 봐. <laughs> 귀여워. 네, 오늘은 10월 31일, 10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이 가민 워치를 사고 꾸준히 한 달 동안 트레이닝도 하고 연습도 하고 장거리도 하고 하면서 오늘까지 뛰면 총 100km의 거리를 한 달 동안 뛰는 마일리지를 쌓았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뭐야, 한 달에 100km밖에 안 뛰었어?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는 정말 제 생에 한 달에 100km나 <laughs> 뛰는 그런 날이 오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그래서 날씨도 시원하고 다 좋은데 제가 비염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콧물이 나와요. 찬바람이 들어가면. 여기 주머니에 약간 손수건 같은 거 가지고 뛰어야 되나?
비둘기 날아가고 바람개비에 장미에 난리. 645 이 정도 페이스로 뛰고 있거든요. 심박수는 149예요. 이 정도 속도가 길게 뛸 수 있는 최저의 속도 같습니다. 저한테는. 내일은 휴식할 겁니다. 오늘은 최대한 심박을 신경 쓰면서 뛰어봤어요. 네, 632 페이스가 나왔고 평균 심박수는 151, 최대 심박수는 165. 이렇게 뛰면은 그렇게 막 엄청 힘든 그런 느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굉장한 장족의 발전이죠? <laughs> 나 180 넘고 이랬던 적이 허다한데 정말 꾸준히 노력을 하니까 심박수도 낮아지고 이게 몸이 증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대단하시네요. 화이팅! <laughs> 와, 동대문 마라톤 클럽에 계신 선생님인데 어제도 뵀거든요. 연세가 많으신 것 같은데 이야, 진짜 멋집니다. 어르신처럼 꾸준히 달려서 건강한 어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다리 근육과 이 자세만 봐도 정말 와, 정말 건강해 보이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도 나중에 나이 먹고도 할머니 돼서도 머리 흰머리 나서도 저렇게 동네에 조깅하고 또 러닝도 하고 그리고 종종 대회도 나가는 그런 할머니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럼 안녕!